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팔십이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팔 년, 양력 구월 이십사일, 음력 팔월 초사흘, 이 시간은 구월 셋째 주 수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믿음의 등불을 지켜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믿음은 하느님에 대한 믿음이죠. 하느님을 향하는 믿음은 지혜의 근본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믿게 되면 우리가 가지는 뜻은 지혜롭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믿지 못할 때부터 우리가 가지는 뜻은 어리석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은 티끌만큼도 어긋남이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티끌만큼도 어긋남이 없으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정확하게 그 뜻에 따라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느님을 믿는 믿음이 없을 때 우리는 하느님을 속이고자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어리석음이죠. 내가 하느님을 속일 때 하느님께서 속으실까요? 하느님은 속으시는 일이 없습니다. 누가 속지요? 내가 속습니다. 우리는 내가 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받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죠. 내가 주는 것이 내가 받는 것이라는 이치, 그 믿음은 하느님을 향한 믿음이죠. 하느님께서는 티끌만큼도 어긋남이 없으시기 때문에 내가 행한 것을 그대로 나에게 주십니다. 이 이치를 깨닫게 되면 그것이 지혜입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 어리석음이지요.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내가 받을 것을 염려하고 걱정하지 않습니다. 내가 주는 것을 염려하고 걱정하죠. 내가 무엇을 주느냐에 따라서 내가 받을 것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줄 때 함부로 주고 나면 내가 받을 때 제대로 받지 못하게 됩니다. 내가 준 것을 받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받을 때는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받을 때는 내가 결정할 수 없습니다. 언제 결정합니까? 내가 줄 때 결정하죠. 내가 줄 때 이미 나는 받을 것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지금 나는 미래를 결정하고 있죠. 그럼 지금의 나는 언제 결정되었을까요? 과거에 결정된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내가 하느님을 향한 믿음을 바르게 가지지 못하면 우리는 어리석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지난 과거에 이미 다 결정해 놓은 것인데 지금 내가 받을 것을 염려하고 걱정합니다. 내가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것에 대해서 이것을 어떻게 피해 나갈까? 어떻게 면할까 궁리하지요. 그 궁리는 어리석은 궁리입니다. 왜냐하면 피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이미 과거에 내가 다 저질러 놓은 것이기 때문에 지금 그것을 피할 수는 없지요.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미래지요. 그래서 지금 내가 가장 지혜로운 것은 주어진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주어진 것을 받아들이고 왜 그렇게 되었는지 그 이치를 깨닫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느님을 향한 믿음을 놓치게 되면 그때부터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결정합니다. 내가 줄 때는 조금 주고 내가 받을 때는 많이 받아야지, 그런 일은 없습니다. 내가 조금 주었기 때문에 내가 받을 때 조금밖에 못 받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어려움을 극복하고 지극한 정성을 다하여 용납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는 정성을 들였을 때, 내가 제대로 주었을 때, 내가 받을 때는 이적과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이미 그렇게 해놓은 것이죠. 이적과 기적은 특별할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 믿음을 놓치지 않고 이를 악물고 기적적인 일을 이루어냈을 때, 울며불며 그 모든 어려움을 참고 견뎌냈을 때, 그것이 나에게 나중에 돌아올 때는 그것이 이적이 되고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행할 때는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하지 않고, 내 뜻에 맞지 않으면 하지 않고, 내 몸이 힘들면 하지 않으면 나중에 내가 그것을 받게 되었을 때는 되는 일이 없습니다. 내가 해놓지 않은 것, 절대로 나는 해놓지 않은 것을 받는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해놓지 않은 것 때문에 받을 일이 없게 되는 것이고, 내가 부지런히 정성 들이고 해놓은 것은 반드시 내가 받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남의 것을 도적질해서 들고 오는 것, 지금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남의 것을 도적질하여 들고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또한 내어놓는 것이요. 내가 미래에 그것을 돌려받을 때는 반드시 도적질을 당하게 됩니다. 내 것을 잃게 되지요. 티끌만큼도 어긋남이 없으니 이것을 아는 자는 지혜로운 자요, 모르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상대가 나에게 줄 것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아니죠. 내가 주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죠. 그래서 용성거박하는 것입니다. 왜 착함에 용감하고 악함을 두려워 겁내겠습니까? 내가 하는 것이 내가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조금도 어긋남이 없으시기 때문이죠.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향한 믿음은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등불을 지켜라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이 믿음의 등불을 지켰을 때 우리의 삶은 점점 괴로움을 벗어나 즐거움으로 나갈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 믿음을 가지는 이상 우리는 함부로 살지 않습니다. 내가 함부로 살고도 나중에 나 편하게 살게 되겠지, 내 환경만 바뀐다면 잘 되겠지, 그런 일은 없습니다. 환경이 바뀌어서 잘 된다고 하는 것은 환경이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뿌린 것이 있죠. 내가 심은 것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참고 극복하며 묵묵하게 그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내 마음을 착하게 가지고 그 뜻을 바르게 하며 정성을 다해서 살아간 것입니다. 그 결과는 고스란히 나에게 돌아오니 내가 그것을 돌려받을 때 그만큼 착함을 받게 되고 바름을 받게 되고 옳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착함의 결과는 복이 되어 나에게 돌아오고, 내가 바르게 지킨 결과는 장수함이 되어 나에게 돌아오고, 내가 후하게 정성 들인 결과는 귀함이 되어 나에게 돌아오니, 내가 그렇게 어떤 환경에서도 어떤 조건에서도 그 믿음을 놓치지 않고 정성 들인 것에 대한 결과는 복과 장수함과 귀함이 되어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죠. 그러니 지금 내가 무엇을 겪는지에 대해서 원망할 필요 없습니다. 한탄할 필요 없죠. 내가 지금 겪는 어려움은 내가 지난 과거에 저질러 놓은 어려움이든지 아니면 미래를 준비하는 길일 뿐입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잘 참고 극복하며 내가 해야 될 일을 놓치지 않고 행하였을 때, 내가 받을 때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나에게 주어질 것은 확실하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 미래를 위해서 지금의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어려움을 이리 피하고 저리 도망가서 하느님을 속이고 무엇인가 이익만을 향해서 나갔을 때 나중에 내가 돌려받을 때는 나에게 필요한 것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해놓은 것이 없기 때문이죠. 그렇게 모든 것은 조금 더 어긋남 없이 정확하게 하느님께서 티끌만큼도 빠트림 없이 주관하시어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이 움직이는 것을 보면서 그 조금 더 어긋남 없이 운행되어 나가는 것을 보면서 자신의 믿음 없음을 경계한다고 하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조금 더 어긋남이 없으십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무슨 생각을 하며 어떤 행위를 했는지 모든 것을 티끌만큼도 빠트림 없이 다 하늘로 듣고 보시며 다 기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에게 돌려주실 때는 그 장부를 꺼내서 정확하게 내가 한 것을 바탕으로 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어리석음은 스스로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죠. 그래서 스스로 속이지 않을 때 통한다는 밀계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순진한 것을 도라고 한다. 순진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요. 왜냐하면 내가 순진했을 때 내가 받게 되는 것도 순수한 것입니다. 내가 속이면 내가 받게 되는 것도 내가 속는 일을 받게 되겠지요. 그러니 나의 어리석음은 하느님께서 이 삶을 주관하신다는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이 나의 어리석음입니다. 그러면 왜 어리석어질까요? 내가 해야 될 짓을 하지 않아서 어리석어지는 것이죠. 삐뚤어진 생각, 삐뚤어진 이치를 믿는 것이죠. 내가 하지 않아도 받게 될 것이다. 내가 잘못 행한 것도 받지 않게 될 것이다. 그런 삐뚤어지고 잘못된 생각, 어긋난 이치를 믿는 것, 그것이 결국 나의 삶을 틀어놓고 마는 것이죠. 내 삶이 삐뚤어지고 어긋나게 되는 것은 내가 믿었던 그 잘못된 믿음 때문이죠. 하느님께서 모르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내가 아무리 삐뚤어지고 어긋난 짓을 해도, 내가 착하지 않아도, 내가 맑지 않아도, 내가 후하지 않아도 내가 요령껏 잘 피해 나가면 나는 복을 받게 될 것이고 장수하게 될 것이고 귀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어리석은 믿음, 그 착각 때문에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나는 피할 수 없는 재앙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재앙은 언제 피할 수 있습니까? 내가 내어놓을 때, 내가 줄 때, 그때 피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내가 선택하는 것이 미래의 복과 재앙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것이 그 무엇이라고 할지라도 거기서 내가 하느님을 믿고 내가 내어놓는 것을 착함과 맑음과 후함으로 내어놓게 되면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돌려받을 때는 복과 장수함과 귀함으로 돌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하고 용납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용서하고 용납했을 때 내가 받을 것이 그 용서와 용납입니다. 내가 이해해야 되죠. 왜냐하면 내가 어떤 상황에서든 이해하기 위해서 정성 들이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갔을 때 내가 돌려받게 되는 것은 나를 이해해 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이해를 받게 되지요.
내가 후하게 베풀어 나가야 되는 이유, 내가 배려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그렇게 배려했을 때 내가 돌려받게 되는 것도 배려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배려하지 않고 내 이익만을 챙기게 된다면 내가 돌려받을 때도 나는 그 어떤 배려도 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너무나도 간단한 이치지요. 쉬운 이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믿고 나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심기신의 망령됨 때문이죠. 지금 당장 내가 무엇을 받느냐, 어떻게 하면 쉽고 편하게 살 것이냐, 어떻게 하면 내 마음 좀 편하게, 기분 좋게 몸 편하게 살 것이냐, 과거에 내가 무엇을 했는지, 미래에 무엇을 받을 것인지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지금 내가 어떻게 하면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하게 살 것인가, 그것만을 추구해 나가다가 보면 그 결과로 나의 미래는 다 망쳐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것이 중생의 삶입니다. 착하고 악함과 맑고 흐림과 후하고 박함을 서로 섞어서 제 마음대로 달리다가 결국은 나고 자라고 늙고 병들고 죽는 괴로움에 떨어져 버리고 만다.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돌려받을 때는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이죠. 내가 과거에 착하고 맑고 후한 것을 베풀었을 때, 내가 돌려받을 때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에게는 그 착하고 맑고 후함이 주어지기 때문에 기적적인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내어놓을 때 내 마음대로, 내 기분대로, 내 몸 편한 대로 나만 생각하며 내어놓았을 때, 나중에 돌려받을 때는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되죠. 나를 향해서 조금도 용납해주지 않고 이해해주지 않고 배려해주지 않는, 상대는 나를 향해서 악하게 대하고, 상대는 나를 이해해주지 않아서 내 뜻을 조금도 알아주지 않고, 상대는 나를 배려해주지 않아서 항상 천대를 당하는 꼴, 그 꼴을 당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그때가 되면 왜 내가 이 꼴을 당해야 되나, 하늘도 무심하시, 이 세상은 정말 잘못됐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환경, 그 삶 어떻게 바꿀 수 있습니까? 그 순간 바꿀 수 있죠. 내가 지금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는 것. 상대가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상대를 위해서 하는 것. 나는 지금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내가 지금 무엇을 받느냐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 어차피 내가 받는 것은 이미 결정된 것이고 내가 지금 하는 것이 결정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 이 이치를 바르게 깨닫고 나면 우리는 얼마든지 바꿔 나갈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죠. 그러나 지금 당장 내가 받는 것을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온갖 궁리를 다하고 원망하고 한탄하며 요령과 편법을 써서 그 길을 빠져나가려고 하면 그 길의 끝은 무엇입니까? 나의 미래도 망쳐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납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라는 성명적인 이치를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순하게 받아들이고 거기서 내가 무엇을 내어놓을 것인가, 지극한 정성을 다해서 나의 도리를 지켜나갔을 때 내가 받을 것도 그만큼 정성스럽고 도리에 맞는 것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지요.
내가 준 대로 돌려받는다는 것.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것만 열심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되지요. 하느님께서는 조금 더 어긋남이 없으시다는 것. 그래서 내가 지난 과거에 삐뚤어지고 어긋나고 잘못된 생각으로 행동한 것이 있다면 지금 반성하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돌려받을 것은 무엇입니까? 고쳐진 나 자신, 바뀐 나 자신이죠. 내가 반성한 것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과거에 무엇을 했던 그건 지난 과거잖아. 덮어놓고 무시하고 외면하고 숨기고 감추고 속인다면 내가 돌려받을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끊임없이 속고 어리석어서 알지 못하고 무시당하는 것이죠. 내가 힘들여 정성 들인 것도 무시당합니다. 외면당하지요. 내가 행한 것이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러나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잘 참고 극복하며 내가 착하게 해야 되겠다. 내가 맑게 해야 되겠다. 내가 후하게 해야 되겠다. 조금이라도 나에게서 나가는 것은 좋은 것이 나가도록 해야 되겠다. 그렇게 바른 생각, 바른 뜻을 가지고 행하게 된다면 나의 미래는 밝은 미래가 될 것입니다. 너무나도 간단한 이 이치를 우리는 많이 놓치고 살지요. 순진한 것을 도라고 한다. 한결같은 것을 정성이라고 한다. 일을 꾸미지 말고 겉을 장식하지 마라. 스스로 속이지 않을 때 통한다. 왜 한배검께서 이 밀계의 말씀을 주셨겠습니까? 하느님은 조금 더 어긋남이 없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느님을 향하여 순수하고 착하게 빌고 매달려 원도하고 원도로서 그 죄를 뉘우쳐 나가면 하느님의 사랑을 받지 않을 수가 없지요. 내가 하느님을 사랑해야 하느님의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내가 하느님을 향하여 사랑하지 않고 오로지 내 욕심만 쫓으면 내가 받을 것은 그 욕심밖에 없습니다. 내가 만나는 이들은 다 욕심쟁이가 되지요. 누구 때문입니까? 나 때문이죠. 내가 한 것에 대한 결과는 고스란히 내가 다 돌려받게 되어 있습니다. 안 받던데요? 아직 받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때가 있죠. 내가 돌려받을 때는 언제 돌려받게 됩니까? 내가 어찌할 수 없을 때. 내가 내어놓을 때는 내가 어찌할 수 있죠. 내가 어찌할 수 있는 것은 아, 내가 지금 내어놓는 것이구나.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것은 아, 내가 과거에 내어놓은 것이구나. 정확하죠. 조금 더 어긋남이 없습니다. 그러니 어리석게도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것, 내가 받는 것을 바꾸려고 하는 그 어리석음을 저지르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받는 것은 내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무엇을 바꿀 수 있습니까? 내가 주는 것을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성명정의 이치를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심기신을 따라가면 내가 받을 것만 계산하고 주는 것은 엉망으로 주려고 하지요. 그러면 내가 받을 것은 엉망진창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성명정의 이치를 따르게 되면 내가 받을 것은 별로 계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결정되어 있기 때문이죠. 줄 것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상황을 용납하고 이해하고 배려해 나가기 위해서 정성들이고 그래서 하느님의 덕혜력을 구하는 것이죠. 그러면 미래에 내가 받을 것은 내가 구한 그 덕혜력을 그것으로 받들어 행하였기 때문에 그대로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요. 그러니 우리가 이 이치를 놓치지 말고 믿고 깨달아 실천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알지 못하면 믿을 수 없죠. 내가 하나라도 믿음을 가지고 실천했을 때 그 믿음이 더욱더 뚜렷해지는 것입니다. 믿음이 온전해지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도 내가 실천한 바가 없으면 그 믿음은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주시는 말씀을 믿고 실천한 다음에 그 믿음의 힘이 큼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주 말씀, 믿음의 등불을 지켜라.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